아, 이렇게 멋지게 휴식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여기 새로 만든 한 데하고 원래 있던 화단 높이가 다르다고 여기 흙을 또 채워달라고 하네요. 그래서 수레에 흙을 한 수레 주문이 들어왔습니다. 저 아래 가서 수레에 흙을 한 수레 또 싣고 와야 됩니다. 요게 높이 차이가 이렇게 있죠. 아, 근데 이거 만들어 놓고 나서 보니 너무 좋다. 지금 제가 여기 앉아서 딱 보는 시각이 이쪽이거든요. 오른쪽 보면 이렇게 되고, 야, 정면, 그 다음에 왼쪽 저 산물 내려오는 것까지. 이야, 이렇게 좋은 휴식 공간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이건 이거고 뒤에 또 흙을 채우라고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자, 흙을 가지러 갑니다. 안 올라가노? 아이씨. 여기까지 한 수레 이제 배달했는데 이 한 수레 흙값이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 자, 10,000원을 받아야 됩니다. 아이고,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. 오늘 이 힘을 너무 많이 써가. 기본 흙을 내가 좀 삽을 몇 삽 해주고 나머지는 알아서 또 한답니다. 오늘 아까 돌 작업하면서 힘을 많이 썼더니 손에 지금 손하고 다리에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. 일단 저 아래 모래 흙하고 거름 흙하고 같이 가져와가 좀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. 이 마사에 이렇게 거름이 섞이면 진짜 좋은 흙입니다. 됐죠? 그러니까 제가 기본 삽을 좀 옮기고 나면 나머지는 또 집사님 본인이 알아서 한다네요. 또 안에서 됐습니까? 이쪽에도 아, 이제 됐다고 고마워합니다.
고마워요.
자, 이렇게 이제 기본 흙을 좀 덮어놨고, 나머지 요 남은 흙은 또 집사람이 알아서 또 쓴다고 더 이상 터치하지 말합니다. 이렇게 흙을 또 돋아 올려가 여기에 예쁜 화단을 만든다고 합니다. 화단은 이미 제가 만들었어요. 왜 뭘로 했냐면, 여기 테두리에 보시면 큰 돌 있죠? 큰 돌을 테두리로 해가 요 양쪽으로 폭이 한 50에서 60cm 정도 되도록 이렇게 예쁘게 화단을 만들어가 여기에다가 또 꽃도 심고 뭘 가꾼답니다. 그래서 돌 화단을 제가 만들었고, 여기에 지금 흙을 쫙 깔아 가지고 아주 멋진 화단을 만들 거라고, 저보고는 이제 no touch라고 합니다. No touch. 아, 멋지다. 아, 이 마지막 또 풍경을 한 번 더 담아주면서 영상을 끝내야 되겠죠? 그래서 앉아서, 아이고 좋다. 와, 밑에 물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네요. 물이 우리 마음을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물 흘러가는 이런 풍경과 또 은은하게 들려오는 물 소리, 아, 이게 우리 정말 멘탈을 힐링하고 충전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깨구리가 유난히 또 많이 우네. 옛날에는 이 깨구리가 울면 비가 온다 이랬었는데, 이것도 한번 볼까요? 여기 물 내려오는 거 한번 보십시오. 자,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아, 이제 일을 좀 쉬면서 이 수제 레몬 차랍니다. 직접 담은, 아, 이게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산 거 아닙니다. 집에서 직접 집사람이 여기 담아 가지고 요거를, 어우, 맛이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는데도 뒤끝 맛이 달고 시원하게 갈증이 해소가 되네요. 아, 이거 지금 갈증이 나서 완샷 다 해야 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내가 완샷 다 해보면 집사람 먹을 게 없는데, 아, 요것만 먹고 나머지는 집사람 먹도록 양보를 해줘야 되겠습니다. 야, 이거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.